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와이제이에스입니다. 지금 케이투 방송을 하고 이제 또 방송도 합니다. 한번 제가 오늘 드디어 다 완성한 아침부터 해서 하, 집을 소개합니다. 와, 해장으로 아, 이게 또 어디 갔어? 여기가 다 사슬하게 만들었고, 이거는
건지 아세요?
라이프. 네. 저 아니에요. 어, 전에 였어요. 이 상태였어요. 이게 파고 또 파고 완전 한 시간 동안 했어요. 해가지고 완성된 건데, 아, 너무 기쁩니다. 이게 원래 다 제각각이잖아요. 근데 제가 깎고 또 깎아서 만든 겁니다. 아, 너무 힘들어요, 이거. 아, 다시는 이런 거 안 만들 겁니다. 아, 잠자는 곳, 요건가? 여기는 사형실. 사형장입니다. 사형장이죠, 뭐. 사형장이고. 엠비엠 공오팔사님 반갑습니다.
엔비엠 오백팔십사님. Hi hi.
야, 아, 또 이거? 어, 또 입장하셨네? 아, 이 집은 만들다가 포기했어요, 그냥.
비스쿱.
비스쿱? 비스쿱입니다. 쿱. 받침 비읍을 붙여야 돼요. 쿠에다가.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야간 투시 먹고 마시고 한번 팔 분은 해야겠죠? 팔 분은 할게요. 먹을게요. 들어갈게요. 아, 이거 진짜 예술이다. 예쁘다.
원, 원, 제, 제 가족 휴가 갔다고 생각하고 말해주시고. 산소가 많이. 아, 피곤해. 오늘 내려가 볼게요. 네, 여기 추정됩니다. 어, 발견했습니다. 네. 이 세상 다 뚫기. 레디. 나중에 빨라지네, 이게. 아, 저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If you really, really love me, 말해줘. 나 없이.
여러분 잠깐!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제가 산 프리미엄 찬스 오천오백 원짜리를 총 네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꿀. 허! 야! 가라! 어, 미스. 아니야. 이야! 죽어라! 아, 이거 앉았으면 될 것 같아. 죽어라! 아니야, 엠 육십은 앉아 쏴야지 개좋단 말이야. 야! 어우, 야. 따! 기어코! 야, 이라! 이야! 아! 짜! 아, 짜! 아, 아, 일 킬도 못했어. 아, 진짜. 딸릴롤라! 아. 와, 우와! 딸릴롤라! 우와! 헤드샷. <laughs> 저게 맞네. 딸릴롤라! 야, 진짜 미스 뭐야. 이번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제가 산 프리미엄 찬스 오천오백 원짜리를 총 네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꿀. 허! 야! 가라! 어, 미스. 아니야. 이야! 죽어라! 아, 이거 앉았으면 될 것 같아.
그냥.
아, 뭐하러 따라왔어? 커피 얻어 마시려고 따라왔어? 아니, 뭐 에어컨 바람 쐬려고 따라왔어?
손모찌님.
아니, 뭐가 더 낫다, 뭐가 더 예쁘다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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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 히읗.
이유는 떤떤 언제냐 떤떤 재밌는 수솔하네 딴딴.
안녕하세요.
기운이 수소를 하고 있지만 아직 하.